안녕하세요, 리본카 전여빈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리본카 일산 지점인데요. 오늘은 좀 되게 특별한 차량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보통은 일반 가성비 세단 하면은 뭐 그랜저, 뭐 K8 이런 걸 생각하지만 그보다 한 급 위라고 생각하면 어떤 차를 떠올려요?
제네시스.
그렇지, <laughs> 제네시스. 이젠 제네시스도 그 정도 급에 들어오지. 제네시스, 뭐 G80, 그리고 E클래스, BMW 5 시리즈 이런 차량들이 생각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한 급 더 올리면 오늘 소개해드릴 차가 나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AMG GT 43 쿠페 4MATIC 플러스. <laughs> 이름이 되게 길어요. 이 차량이 진짜 감가도 많이 됐고 제가 봤을 땐 신차로 사는 것보다 중고로 사는 게 진짜 이득인 차량이거든요. 지난번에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시동만 걸면 1,000만 원이 감가되네 뭐네 했지만 사실 얘는 그것보다 좀 더 심해. 어느 정도나 심한지 영상 끝까지 보면 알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외관만 보면은 2018년도에 출시됐었던 그 AMG GT의 외관을 거의 그대로 유지하면서 뭐 사양만 살짝살짝 바뀌는 건데, 외관이 이렇게 약간 상어 모양으로 생긴 듯한 그런 느낌은 그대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보면 아래쪽 범퍼 라인보다 이 위쪽 코가 더 나와 있는 게 좀 더 특징적인 디자인인 것 같아요. 요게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파리올림픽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100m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 있잖아요. 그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이 이렇게 약간 앞으로 튀어나갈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서 굉장히 스포츠한 성향의 차라는 걸 딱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 앞부분에서도 보면은 요 메르세데스 벤츠 엠블럼 요런 것들 있죠. 요 뒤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 장치도 따로 들어가 있어요. 벤츠에서 제일 잘하는 것들 중에 하나라고 하면은 바로 이 라이트죠. multi-beam LED라고 이제 레터링이 적혀져 있는데, 벤츠를 몰아보신 분들은 이 라이트 시스템 때문에라도 좀 못 벗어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야간의 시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흡족할 만큼 성능을 잘 뽑아내주기 때문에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이 보닛 안에 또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또 이 엔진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빼곡하다 빼곡해. 일단 듀얼 터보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가끔 있는데 싱글 터보 엔진이에요. 3000cc의 V6 싱글 터보를 이용해서 367마력을 내는 엔진입니다. 와, 근데 확실히 이 3000cc의 367마력 정도 되면은 요 정도 차급에서는 살짝 부족한데? 라는 느낌이 들어. 왜 그러냐면 벤츠 차량들 중에서 A클래스에도 A45 AMG 차량이 있어요. A45 AMG가 2.0L 엔진에다가 터보차저를 달아가지고 400마력이 나와요. 아니 3000cc 엔진을 넣어놓고 367마력이다 라고 하면은 뭔가 좀 너 심장병 걸렸니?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요즘 엔진의 스펙들은 기상천외한 스펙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AMG는 원래 만든 사람 서명이 있던데?
아이, 그거는 얘는 43이잖아요. 43. 43이니까 안 들어간 거고 63 요 정도는 돼야 진짜 찐 AMG라고 할 수가 있지. 엔진 제작자의 서명이 또 63에는 들어가요.
근데 얘는 에어 서스펜션 없어?
아, 에어 서스펜션 그 왜 자꾸 아픈 애를 건드려요? 이렇게 옵션이 살짝살짝 빠지는 게 조금씩 있다고. 댐퍼의 감쇄력을 조절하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들어가 있지만 서스펜션의 높이를 조절하고 이런 에어 서스펜션까지는 들어가 있지 않는 게 조금 아쉬운 지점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디자인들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보닛의 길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특히나 이 AMG GT 같은 차량들은 이렇게 long nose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지점 중에 하나고요.
근데 원래 AMG GT 하면은 스포츠카 아니야?
AMG GT는 그런데 얘는 AMG GT 뒤에 4DOOR가 <laughs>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문짝이 뒤쪽에도 달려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엔드급 프리미엄 패밀리카라고 불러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내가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고 대신에 돈을 좀 많이 벌었어. 그런 사람들이 내 가족을 위해서 편한 차가 갖고 싶은 동시에 좀 더 고성능을 원하는 이 양가의 감정을 하나로 합친 게 바로 요 AMG GT 4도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뒷좌석이 생각보다 안 넓습니다. <laughs> 이 앞좌석을 제가 편하게 앉을 만큼 세팅을 해놨거든요. 보시면 이 헤드룸이 거의 머리에 닿을락 말락합니다. 저보다 키가 좀 더 큰, 아니면은 상체 길이가 좀 더 긴 남성이 앉으면 헤드룸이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GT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실내 공간 자체는 생각보다 넉넉한 편입니다. 이 D pillar 뒤쪽 라인을 보면은 굉장히 완만하게 떨어지는 쿠페형 차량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을 생각보다 많이 뽑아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면요, 이쪽에 보면은 이 GT43이라는 배지랑 굉장히 얄쌍하게 뽑혀져 있는 리어 램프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제일 매력적이다 라고 느끼냐면 시동을 걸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배기음 좋다. 3000cc 정도 되니까 이 정도 배기음 딱 나오고요. 여기도 보면은 sequential 타입의 방향지시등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거 그냥 일반 등 아니고 여기 LED로 들어가 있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보면은 요 배기가 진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AMG GT 끌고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요 리어 윙 내리고 다니는 분들 잘 못 봤습니다. 시내에서 한 20km, 30km 타고 다닐 때에도 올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다들 아시겠지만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aerodynamic을 이용하는 건데, 이 뒤쪽으로 내려오는 공기가 이 리어 윙을 만나면서 차체 뒤쪽을 눌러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downforce가 증가하면서 뒤쪽 바퀴의 접지력을 늘려주는 역할인데, 이 downforce를 느끼려면 보통 시속 130에서 130 이상 정도는 달려야 downforce가 <laughs> 증가합니다. 근데 서울 강남에서 10km, 20km 이렇게 다닐 때에도 열어놓고 다닌다는 건 멋을 위해서겠죠. 파나메라가 좀 더 미치게 멋있게 열리죠. 파나메라는 가운데 parting line이 있어서 열릴 때 요렇게 열리더라고. 왜 막 옛날에 사이버 포뮬러 이런 애들 보면은 뒤쪽에서 이렇게 열리면서 요렇게 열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되게 멋있게 열리더라고. 얘는 약간 한물 간 것 같아 이제는. 그래도 멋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면요.
트렁크가 이렇게 열려요. 해치식으로 열리는 거는 좋지만 이 트렁크가 거의 무슨 SUV 뺨칠 정도로 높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자체가 생각보다 넓기는 하지만 높이가 있는 짐을 넣기에는 살짝 어렵고, 그리고 이 트렁크 안에 뭔가 짐을 넣기까지 굉장히 높은 높이까지 올려야 되다 보니까 사실 트렁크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이쯤에서부터 parting line이 있어서 여기가 다 올라갔으면 진짜 괜찮았을 것 같은데 실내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딱 탑승을 하면은 이 디스플레이가 먼저 눈에 들어오죠. 보통 2020년, 2021년식 벤츠 차량들 같은 경우에 단점이 뭐냐면 디스플레이에 터치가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저희가 예전에 2021년식 G바겐 한번 보여드렸었잖아요. 그 G바겐도 이 디스플레이 터치가 안 됐었습니다. 근데 이 AMG GT 43 같은 경우에는 신형으로 좀 넘어오면서 이렇게 터치가 가능한 디스플레이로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뭐 안전을 위해서 운전자의 시선이 디스플레이로 집중되면 안 된다 뭐다 뭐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시대의 흐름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벤츠 AMG GT 43에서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 센터 콘솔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각종 드라이브와 관련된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이 버튼들이 여기 센터 콘솔 부분에 자리 잡고 있고요. 보통 우리가 이제 column식 기어 shifter를 생각을 하는데 AMG GT 43 같은 경우에는 기어 shifter가 여기에 노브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벤츠 차량과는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멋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 보면 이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봤던 그 어떤 자동차의 핸들보다도 가장 멋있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어떻게 멋이 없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너무 멋있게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편의장치 관련돼서도 생각보다 신경을 많이 써줬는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없어서는 안 될 통풍 시트 같은 것도 물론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왼쪽에 보면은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벤츠 하면 필수지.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또 편의장치 같은 것 중에 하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로 유지 보조 기능들 들어가 있고 핸들에는 차간거리 조절을 위한 버튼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 굉장히 좋죠. 그리고 또 하나 장점 중에 하나는 요 계기판에 보면 EQ 차지 레터링이 또 따로 붙어 있습니다. 왜 들어가 있냐면 이 차량은 48V mild hybrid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EQ라는 단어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마일드 하이브리드라는 거를 살짝 오해하는데 일반적으로 하이브리드라고 생각을 해보면 모터가 있고 엔진이 있어서 엔진이 작동하지 않더라도 모터의 힘만으로 일정 속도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모터만으로 구동이 되는 시스템은 아닙니다. 근데 왜 하이브리드라고 하냐면 보통 우리가 터보차저 같은 차량들을 타게 되면은 이 배기가스 순환을 이용해서 터보차저를 돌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진이 돌고 이 배기가스가 나와서 이 배기가스의 힘으로 터보차저를 돌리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어서 이거를 우리가 터보 렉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옛날 터보차저가 달린 차량들을 좀 운행을 해본 분들은 분명히 느끼셨던 거에 엑셀을 좀 더 깊숙하게 밟은 상태에서 차가 팍 튀어나갈 때까지 한 0.5초에서 1초 사이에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터보 렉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모터를 집어넣고 그 모터의 힘으로 터보차저를 돌려버립니다. 그래서 터보 렉이 거의 없어졌어요. 그렇기 위해서 48V mild hybrid 시스템을 사용을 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구동은 되진 않지만 터보 렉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메르세데스 벤츠 AMG GT 43 4DOOR coupe 4MATIC 플러스, 이 차량이 도대체 감가가 얼마나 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보통 이 AMG GT 같은 경우에는 연식별로 가격 차이가 조금 심합니다. 얘가 2018년에 출시가 됐고 우리나라에는 보통 한 2019년도 후반 뭐 이렇게 판매가 되기 시작했었는데, 지금 제 옆에 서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21년식 차량이거든요. 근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2021년도엔 어떤 시대였어요? 코로나 막 심화되기 시작하면서 차가 안 나오고 재고가 없어서 프리미엄이 붙고 이런 시대였잖아요. 그때 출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상 프로모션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 제가 찾아보니까 적게 받은 분들은 한 200만 원? 많이 받은 분들이 한 400만 원? 요 정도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때 당시에 AMG GT 43의 신차 가격은 1억 3,700이었습니다. 할인을 받더라도 1억 3,400, 1억 3,500 이 정도에 샀어야 되는 아주 아주 비싼 차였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에서야 뭐 신차가가 1억 5,500으로 올라갔고 거기에다가 뭐 할인을 3,500만 원을 해주네, 3,700만 원 프로모션을 해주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거의 할인이 없이 출고가 됐다는 거죠. 근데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차량의 가격이 대략 어느 정도인 거냐 요런 거잖아요. 얘가 2021년에 출고가 됐고 주행거리도 5만 킬로가 좀 안 된 그런 차량인데 벌써 <laughs> 1억 3,500에서 지금 가격이 8천만 원 중반이 됐습니다. 딱 3년 만에 5천이 날아간 거예요. 얘는 1년에 1,600, 1,700만 원이 날아간 거예요. 3년 동안에 5천만 원이 날아간 거니까 요즘 뭐 K8 신형 하이브리드 그런 거 거의 풀옵션으로 한 대가 날아간 겁니다. 딱 3년 만에. <laughs> 이거 파신 분은 마음이 너무 아프시겠는데?
벤츠 몰라서 그런가?
아이 무슨 소리예요. 벤츠 전기차는 제가 뭐라고 얘기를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내연기관은 벤츠가 만들어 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이게 좀 아쉬운 거긴 한데 얘를 살 정도면 다른 선택지가 있어서가 제일 큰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얘가 신차 출고가 한 1억 3천 정도 됐잖아요. 근데 그와 비슷하게 BMW로 치면은 8 시리즈 그란 쿠페 같은 애가 있고, 뭐 아우디로 넘어가면 A7 중에서도 S7 뭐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 요것보다 한 급 위로 올라가면 포르쉐 파나메라가 있습니다. 근데 포르쉐 파나메라가 1억 3천부터 <laughs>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AMG GT43이 사실 빛을 발하기가 살짝 어려웠던 건 사실입니다. 왜냐면 거기서 돈 좀 더 주면은 포르쉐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 그리고 포르쉐 파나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 AMG GT43이 아무래도 감가가 좀 더 크게 먹힌 거죠. 네, 오늘 이렇게 감가가 정말 엄청나게 맞은 AMG GT 43 4DOOR 쿠페 4MATIC 플러스 차량을 한번 봤는데, 와, 정말 3년 만에 감가를 이렇게나 많이 맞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감가를 많이 맞아서 이 차를 신차로 사신 분들은 정말 뼈아픈 <laughs> 사실이지만 중고로 업어갈 사람들한테는 8천만 원 정도의 이런 하이엔드급 세단을 탈 수 있다는 건 진짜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이 사회적 지위나 위치 같은 것들을 좀 내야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좋고, 또한 내가 좀 더 스포티한 성향을 가진 세단에 플러스로 또 내 가족들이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차를 원한다 하는 사람들한테도 정말 적합한 세단이다 보니까 이 차를 중고로 가져가는 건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AMG GT 43 4DOOR coupe 4MATIC 플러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댓글 이벤트 하고 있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만 작성해 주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되거든요. 추첨을 통해서 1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